나는 커피를 좋아한다. 아니, 사랑한다. 매일 아침 지옥 같은 아침잠을 깨워주는 건 아침 햇살도 우리 엄마도 아닌 커피다. 날씨도 점점 싸늘해지는 요즘 따뜻한 커피로 하루를 맞이하고 싶다. 하지만 커피는 내가 눈길을 주지 않은 그새를 못 참고 금방 싸늘하게 식어버린다. 불쌍한 내 커피. 다시 살릴 기회는 없을까? 뭐든지 무선으로 연결되는 시대에 우리 커피도 무선으로 따뜻한 내 마음을 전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생각해내었다. 무선 충전기로 데우는 텀블러와 머그컵.
김남규 씨, 커피 좋아하세요?
저거요?
커피요, 네.
아, 좋아해요.
커피, 어떤 커피 제일 좋아하세요?
어, 그냥 아메리카노 좋아해요.
아메리카노요?
네.
아, 따뜻하게 먹어요? 차갑게 먹어요?
따뜻하게 먹죠?
남원우님, 커피 좋아하세요?
예? 커피 좋아하다 못해 아주 사랑하죠?
그러면은 따뜻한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는 따뜻해야죠.
그럼 따뜻한 커피를 계속 마실 수 있는 텀블러 만들어주세요.
그걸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을까요? 무선 충전 패드를 이용하면 좋을까요?
오, 좋네요.
메이킹에 앞서 세 단계로 나누어 구상했다.
남원우 씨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지금 이제 제가 설계한 건 이건 뭐냐면 컵 밑에 들어가는 받침대예요. 그래서 요 밑에 보이는 이 공간으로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고 요 홈으로 이제 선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방향으로 홈을 냈고요.
근데 이거 뭔가 모양이 너무 재떨이 아니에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
재밌네요. 네, 감사해요. 윤소희 씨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저는 지금 안드로이드 앱 기능을 지금 구성하고 있어요.
아, 이게 어떤 앱이에요?
온도를 조절하는 앱 기능을 지금 생각하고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는 핸드폰 화면에 어떻게 띄우는 거예요?
네. 아, 핸드폰 화면에 그 디자인 탭에 들어가서 네, 클릭을 하면 이제 이 온도가 조절이 되는 그런 기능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아, 굉장히 어렵네요.
네.
화이팅이에요.
<laughs> 네.
회로는 아두이노를 사용하여 간단하게 구상해 보았다.
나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렇게 구상한 대로 제품의 프로토타입이 완성되었다. 사용 방법은 쉽다. 무선 충전기 위에 텀블러나 컵을 올린다. 스마트폰 앱을 열고 블루투스로 컵에 연결한다. 내가 원하는 온도에 맞게 설정한다. 기다린다. 끝이다. 매우 쉽다.
이 제품의 장점이 뭐죠?
네, 우리는 무선 충전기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무선 충전기가 있으면 내가 언제 어디서든 따뜻하게 데울 수 있고 간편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그 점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온도가 46도인데 커피가 46도가 제일 맛있대요. 그거를 스마트폰에 클릭하고 얘랑 연결만 시키면 조금만 기다렸다가 바로 먹을 수 있다는 제 장점이 있습니다.
기대 효과가 뭐예요?
아, 이거는요, 원래 차가웠던 음료라도 나중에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면 따뜻하게 데울 수 있다는 게 좋은 거고, 그리고 차마다 마시는 온도가 다르잖아요. 그럼 맛있는 온도에 설정을 해서 계속 맛있게 이렇게 음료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또 다르게 사용하나요?
그거는 이제 국이나 이런 국물 요리 있잖아요. 이런 커다란 머그컵을 사용했을 때 국물 요리 같은 것도 이렇게 계속 따뜻하게 유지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